예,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이 장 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본문이 길어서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사십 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칠 년 육 개월이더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열두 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열두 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아멘. 예, 지난주에는 다윗이 하나님의 응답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것과 함께 또 왕으로서의 그런 자질을 확인할 수 있는 첫 시험대를 할 수 있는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을 선대한 것에 대해서 치하한 장면을 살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유다의 왕이 된 후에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블레셋의 영향권 밖에 있는 요단강 건너편의 마하나임에서 길르앗과 아술과 또 이스라엘, 이스라엘, 에브라임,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습니다.
아브넬이 이스, 사울의 아들 왕, 어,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았다, 이런 표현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이스보셋은 실제 어떤 실권을 가진 그런 왕이라기보다는 아브넬의, 아브넬이 이 실권을 가진 그런 왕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브넬은 넬의 아들이니까 넬은 또 사울의 숙부입니다. 그러니까 자, 사울의 작은 아버지 아들이니까 사울과는 사촌지간이겠죠. 그래서 아브넬도 분명히 길보아 전투에 참, 어, 참전을 했을 것인데 거기서 살아남고 아직 그 살아있었던 사울의 네 번째 아들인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습니다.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이름은 어, 부끄러움의 사람, 부끄러움의 남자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역대상 팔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스보셋의 이름이 어, 예스바알, 에스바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바알이라고 하는 것이 그 이방 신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원래는 어, 영주, 주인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제 이 워낙 그 어떤 고유명사로 그 가나안의 어, 신의 이름으로 그렇게 고유명사를 쓰이다 보니까 저자가 어, 일부러 이 별명과 같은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이 이렇게 요즘 말로 말하면 바지 왕에 불과하니까 그 이름을 이렇게 그의 별명으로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이 우리가 지난주에도 앞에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살폈지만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유다 족속 사람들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이스보셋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이 장면은 여호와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이런 인도하심을 받는 이런 장면도 없고 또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이 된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자가 일부러 이렇게 이스보셋 왕과와 왕, 이스보셋이 왕이 되는 장면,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되는 장면, 이거를 서로 대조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신본주의적인 왕, 다윗 왕과와 인본주의적인 이스보셋 왕과의 본질적인 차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사울 왕과의 맥을 잇는 이스보셋의 이 마하나임 정부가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잠시 동안은 존속되지만 하나님과, 하나님과 백성들이 인정하지 않은 그런 체제이므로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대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 절에, 십 절에 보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 나이가 사십 세였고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지 왕으로 그 칠 년 육 개월을 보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서 이스보셋이 마하나임에서 이렇게 왕이 된 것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된 지 오 년이 지난 후의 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에 이 유다 지파의 이 왕으로서 다윗이 이렇게 재위하고 있을 동안에 나, 다른 지역들은 블레셋의 영, 영향권 아래 있고 또 나머지 지역들은 이 사울이 사십 년 동안이나 통치를 해왔기 때문에 사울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어떤 이 마치 무정부 상태로 오 년 정도를 보낸 후에 이 사울의 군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이 사울의 넷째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워서 그렇게 마하나임 정부가 세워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편 이렇게, 어, 그 다윗이 삼십 세, 다른 곳에 보면 삼십 세에 이 유다 집, 어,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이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따라서 다윗이 오 년 정도 지난 삼십오 세에 이스보셋이 사십 세 나이로 마하나임에서 그 나머지 지파들의 왕이 됩니다. 아, 이곳을 보면 요나단은 이스보셋의 형이니까, 어, 요나단의 나이가 이스보셋보다 그, 어, 세, 첫 번째 그 이스보셋이 넷째 아들이고 요나단이 첫째 아들이니까 어, 최소한 한 사십오 세 이상은 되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나단이 살아있었더라면 한 사십오 세 정도 되었을 것이고 다윗은 이때, 이때 삼십오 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다윗과 요나단의 나이 차이가 열 살 이쪽 저쪽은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 여기 뭐 요나단의 존재가 나오지는 않지만 이렇게 요나단이 열 살 정도 어린 다윗을 자신의 생명과 같이 사랑했던 이런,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의 그런, 어, 한국적인 그런 정서 속에서 나이가 어린 사람이, 어린 사람을 향해서 그렇게 자신의 생명처럼 사랑해, 사랑하는 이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일반적이지는 않죠. 근데 요나단이 다윗을 그렇게 사랑했던 것은 여인의 사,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었고 더 기이한 사랑이라고 앞에서 조가를 통해서 다윗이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중심에 뭐가 있느냐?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는 것을 보고 그것을 인해서 요나단이 다윗을 기뻐하고 그렇게 사랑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울이 그 노예 신분이, 그 노예 신분인 사람들이 많은 그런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보기를 원하고 그들과 교제를 통해서 어, 그들을, 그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어줄 뿐만 아니라 그들로부터도 사도, 사도도 용기를 얻고자 했던 그 중심에 있는 믿는 신자들 안에 있는 성령께서 그 성령 하나님을 그 역사하신 것들을 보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확인하는 데서 오는 그 즐거움과 기쁨을 나누는 것, 이것 때문에 사울이 그렇게 이 로마에 있는 신자들을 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이나 사, 사도 바울이 이 로마에 있는 신자들을 보기를 원했던 것이나 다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거기에는 성도의 그 교통 안에는 나이도 상관이 없고 사회적인 지위나 어떤 지식의 많고 적음, 학력 수준의 높고 낮음, 이게 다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우리에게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를 우리 되게 만드는 것, 성도를 성도되게 만드는 것, 그것은 우리, 우리를 향해서 세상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뭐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삶을 살, 살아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의 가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 거기에 우리의 진정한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 가치를 알아보고 그것을 소유한 사람들을 같이 있고 싶어하고 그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같은 삶의 목표와 가치를 공유하고 함께 나가는 것의 그 즐거움을 아는 것, 그게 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십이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는 이스라엘과 유다 사이의 전쟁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보셋과 다윗 진영의 이 군대 장관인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기브아, 기브온 못가를 사이에 두고 만납니다. 기브온은 예루살렘 북쪽으로 한 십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곳인데 유다 지파에게 그 분배된 땅의 경계에서 멀지가 않습니다. 그곳까지 이제 이 아브넬이 이제 그렇게 군대를 끌고 찾아온 겁니다. 그 다윗이 왕이 된, 유다 지파의 왕이 된 지 오 년 정도 지난 후에 그렇게 이제 마하나임에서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고 정권이 창출을 됐, 창출이 됐으니까 두 정부, 그 두 세력 사이에 이런 싸움이 있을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겠죠.
이 기브온 못가는 그 일부러 파놓은, 그 인공적으로 파놓은 저수지, 예, 저수지를 가리킵니다. 근데 그 사이를 두고 이제 이 아브넬과 그의 신복들, 그리고 다윗, 다윗의 신복들과 이 요압이 이끌고 있는 다윗의 신복들 사이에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넬이 먼저 요압에게 양쪽에서 열두 명씩 나와서 서로 그렇게 싸우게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고 요압이 그것을 승낙을 합니다. 그리고 열두 명이 서로의 머리를 잡고 칼로 옆구리를 서로 찔러서 스물네 명이 일시에 쓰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그리고 나서 그렇게 싸움이 막 격해지게 되는데 그 장소를 헬갓 핫수림이다 이렇게 부르면서 그날의 전쟁이 이제 본격적으로 그 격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어, 이스라엘 군대와 유다 군대의 이 전쟁을 이렇게 아주 짧게 한 줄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반면, 이어지는 장면에 보면 이제 아브넬과 요압의 그 동생인 아사헬 사이의 이 싸움을 굉장히 길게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제 저자의 의도가 있는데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어쨌든 그날 양 진영이 이렇게 싸움을 할 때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아사헬이 이제 막내 셋째인데 이 아사헬은 들노루처럼 빠른 발을 가진 사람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당대에 이제 몸으로 그 전쟁을 하는 그런 시대이니까 빠른 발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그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아사헬이 이스라엘의 이 군사령관 아브넬만을 목표로 그를, 그의 뒤만 쫓습니다. 아사헬 입장에서 보면 이 군사령관을 자신이 잡아, 잡으면 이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우는 것이 되니까 그렇게 좌우를 돌아보지 않고 아브넬만 쫓아간 것이죠. 그러자 아브넬은 아사헬에게 내가 너를 죽이면 네 형 요압을 어떻게 내가 보겠느냐. 그러니까 나를 쫓지 말고 다른 사람을 쫓아서 그를 죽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 속에서도 아브넬은 아사헬을 자신이 얼마든지 죽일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브넬의 입장에서 보면 완전히 백전노장이고 아사헬은 아직 젊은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아사헬이 자신의 빠른 발만 믿고 계속해서 그 아사헬이 그렇게 자신의 빨, 발, 빠른 발만 믿고 아브넬을 쫓자 아브넬이 창을 이제 뒤로 하니까 이 우리말에는 그게 뉘앙스가 정확하게 전, 전달이 안 되고 있는데 원문에 보면 창을 뒤로 했을 뿐인데 그 아사헬이 빨리 막 달려오는 그 자신의 그 속도를 제어하지 못한 채 그 창에 찔려서 배가, 배를 뚫고 등 뒤로 창이 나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한 가지 교훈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데 뒤에 이제 압살롬이 머리가 길고 그 이스라엘 중에서 굉장히 아름다웠다 하면서 그 압살롬의 그 어떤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머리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머리가 나뭇가지에 걸려서 나중에 죽거든요. 그런 것처럼 아사헬도 발이 빠른 것이 굉장히 그게 어떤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을 믿고 달려가다가 결국 그렇게 죽고 맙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그런 은사들이 다른 사람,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어떤 탁월하고 뛰어난 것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통해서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믿고 그렇게 어, 과신하고 잘못 사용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발목을 잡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해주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말씀드린 것처럼 아사헬이 아브넬에게 죽임을 당한 이 사건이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간의 전쟁, 전쟁에 대한 기사보다 훨씬 더 길게 할애되고 있어요. 이것은 저자가 이제 다윗 왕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아사헬의 형 요압 때문에 이렇게 어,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압은 나중에 다윗의 군대 장관이 되어서 이 아브넬도 죽이고 나중에 또 다윗의 아들 압살롬도 죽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다윗의 그 왕국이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런 중요한 일을 하는 그런 인물이죠. 그런데 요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판단대로 행동하는 인본주의적인 그런 생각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국을 공고히 하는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도 또 동시에 나중에 이제 이 요압이 이 다윗에게 아주 위험한 그런 처지에 있게 되죠. 그런 자리에 처, 처하게 된단 말이죠. 그리고 나중에 요압이 아사헬을 죽인 것 때문에 아브넬을 어, 그가 방심한 틈을, 틈을 타서 그를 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행위가 잘못되었고 부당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미리 여기서 이제 그 사연을 미리 앞에 깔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직 아사헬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는 요압과 아비새는 아브넬 일행을 계속해서 쫓아갑니다. 그리고 그 암마산에 이르, 이르, 이르렀을 때 해가 지자 아브넬이, 쫓기던 아브넬이 요압에게 언제까지 형제들을 쫓을 것이냐 라고 말하면서 휴전을 제안합니다. 그러자 요압도 이에 응해서 나팔을 불고 다윗의 신복들이 이스라엘을 쫓기를 그치게 되죠. 그리고 그날 밤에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은 밤새 이제 광, 아라비아 광야, 광야와 요단강을 건너서 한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이 마하나임까지 다시 돌아갑니다. 근데 그 싸움으로 인해서 다윗의 병사들은 열아홉 명이 죽었지만 아브넬의 병사들은 삼백육십 명을 잃고, 어, 잃어서 결국 이 다윗과 그의 신박, 신복들이 결국 승리를 하고 돌아오게 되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돌아보셔서 그를 강성하게 하신 반면 사울의 가, 가문은 내버려 두셔서 점점 쇠약하게 하신 역사의 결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요압과 그의 무리들은 죽은 아사헬의 시신을 거두어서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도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도착하여 보니 아침이 되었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았듯이 이 싸움의 초기에는 이스보셋의 그 세력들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유다 족속만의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스보셋은 다른 열한 지파의 그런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왕이었기 때문에 이스보셋의 세력이 초기에는 더 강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싸움의 결과는 이 다윗의 신복들의 승리로 어, 끝나게 됩니다. 그 승리의 원인이 뭐냐? 거기는 하나님이 이 다윗의 신복들의 다윗의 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 우리가 계속 살펴왔던 것처럼 요나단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고 전쟁의 승패는 군사력의 크고 적고 많음에 있지 않다라고 그렇게 고백했듯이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군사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세력이 더 열세인 다윗, 다윗의 그 신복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도 다윗의 신복의, 신복들의 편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이 신정왕국 이스라엘의 그 왕이, 그 왕의 그 정통성은 사람들의 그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있지 않고 하나님이 누구 편, 누구의 손을 들어주셨느냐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하나님이 이 다윗의 편에 계시기 때문에 열세인 이 다윗의 이 신복들이 그들보다 더 큰 그런 세력의, 세력을 등을 업고 있는 이스라엘의 그 군대를 물리치고 승리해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오늘 우리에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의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삶의 터전으로 우리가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치고 우리가 승리의 발걸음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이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 생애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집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믿음의 삶의 투쟁뿐만 아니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그 싸움에서 우리가 아버지의 집으로 승리하며 돌아올 수 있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 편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다윗과 그의 신복들 중에 열아홉 명이 죽고 그렇게 헤브론으로 돌아왔지만 우리가 이, 이 땅을 지나면서 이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아버지의 집에 돌아갈 때는 우리 중에 아무도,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중에 아무도 사라지거나 죽는 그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우리 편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우리의 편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불확실한 미래를 맞닥뜨릴 수 있는 용기가 거기에서 나는 것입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편이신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의 싸움이 고단하고 돌아올 때는 피곤해서 돌아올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싸움을 싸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런 확신 가운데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다윗이 유다 족속의 왕이 된 이후에 오 년이 지나서 사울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이스보셋을, 사람들의 그 대표였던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고 다윗 왕국에 도전하는 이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 싸움인 기브온 못가에서의 싸움에서 결국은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이 승리를 하고 소수의 그런 전사자만을 남기고 승리를 하고 돌아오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이스보셋의 편에 계시지 않고 다윗의 편에 서 계셨기 때문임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이 하루도 삶에 대한 투쟁과 또 마귀, 마귀를 향한 그런 영적인 전투를 우리가 싸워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버지의 집에 이를 때까지 계속해서 그러한 싸움을 싸우게 될 것입니다. 그런 속에서도 우리가 승리를 확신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 편이 되셨기 때문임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이 다윗의 이 신복들이 열아홉 명이 전사를 하고 시신만 돌아왔지만 우리가 아버지의 집에 들어갈 때는 어느 누구도 그리스도를 믿는 주님의 백성들 중에 어느 누구도 그렇게 전사를 당하는 사람이 없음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심을, 편이시기 때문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하루도 하나님 우리에게 배설하신 이 삶의 터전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이기며 승리하며 우리, 우리의 삶의 터전으로 돌아오고 궁극적으로는 아버지의 집에 그렇게 들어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